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? 날 만났다는 거야. 좀 뽑게. 형 인정 좀 해줘 그러면. 고맙다 얘들아. 자, 뭐 대성공 딱히 실패해도 상관없어요. 체력 차이만 날 뿐 부활 횟수에는 차이 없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자, 글레이즈 도넛 또 진화 한번 가볼게요. 아, 오케이. 뭐 하나는 대성공 나쁘지 않아요. <coughs> 자, 여러분들 10 부활 메타입니다. 유하! 자, 여러분들 펫 멍뭉이에다가 불꽃정령, 이어달리기는 좀비 한 다음에 보물 제가 이렇게 도넛을 3개 껴봤어요. 총 12회 부활에다가 심지어 부스트도 부활 1회입니다. 쌉 부활 메타거든요. 점수 몇 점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. 와, 진짜 부활 뒤지게 많이 하겠다 진짜로. <coughs> 자, 아이고 동현아 후원 고맙다. 동현아 형 지금 이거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이거 끝나고 읽을게. 이거 진짜 여러분들 점수 몇 점 나올까요? <laughs> 진짜 10 부활 메타예요 여러분들. 진짜로 부활 존나 많이 할 겁니다 아마. 자, 여러분들 이따 세주세요. 부활 몇 번 하는지. 아, 이거 기대되는데? 5천만 점? 모르겠어. 나 5천만 점 넘게 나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부활이 엄청 많으니까 5천만 점은 넘게 나오지 않을까? 아닌가? 멍뭉이도 심지어 부활이잖아 펫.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이따가 세봐요. 한번 부활 몇 번 하는지나. 근데 체력 감소가 아니어서 체력이 진짜 빨리빨리 달긴 하다. 당연하지. 점수는 그냥 용감한 쿠키지. 뭐가 없으니까 이 친구가. 진짜 체력이 빨리빨리 달긴 하네. 부활 메타인데 <laughs> 안 죽는 쓰레기라고요? <laughs> 그 말도 정답이다. 진짜 죽지 않는 쓰레기. 이놈의 질긴 놈의 생명. 자, 일단 치어셀이 다 떴고요.
와, 내가 몇 번 하는지 세야겠다. 나 세면서 약간 헷갈릴 것 같은데, 부활 너무 많이 해가지고. 나 이런 조합을 해본 적이 없어. 조건은 다 갖춰놨었는데 내가 진짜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 처음이야. 부활 메타로. 자, 요정 안정빵으로 요정까지 떴어. <laughs> 뭐라고? 시간 낭비하기 좋은 바퀴벌레 조합이라고? 상당히 오래가긴 할 것 같아. 이거 무슨 조합이냐고요? 말 그대로 진짜 바퀴벌레 조합이에요. 와, 나 부활 진짜 몇 번 할까? 자, 한 번. 자, 두 번. 자, 세 번. 자, 지금 보물 효과부터 나타나는 것 같거든요, 제가 보기에는. 자, 여러분들 한 번씩 세주세요. 같이, 저랑 같이. 자, 이제 지금 세 번 부활했어요. 세 번. 부활 몇 번 했는지 까먹는다에 내 손모가지 건다고? <laughs> 나도 솔직히 까먹을 것 같아. <laughs> 네 번. 네 번 맞지, 지금? 다섯 번인가? 아, 채팅창 보니까 더 헷갈려. 이거 다섯 번째지. 아씨, 헷갈려. 자, 멍뭉이 부활. 아, 됐어. 너네가 끝나고 돌려봐라. 몇 번 부활했는지 모르겠다. 나 안 셀래, 그냥. 나 그냥 계속 달릴게. 너네가 돌려봐. 아니, 채팅창 보니까 더 헷갈려. 나 모르겠다. 지금 까먹었어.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. 자, 멍뭉이 부활 또. 심지어 내가 체력 감소도 아니거든, 이거. 그 부스트 있지? 부스트도 내가 부활로 해놨어, 얘들아. 자, 점수 몇 점 나올까? 부활 메타 조합.
자, 몇 번 했는지 세주세요, 여러분들이. 난 이미 까먹은 지 오래됐어. 나는 그냥 달릴 뿐이야. 진짜 펫 어디 갔냐? 멍뭉아! 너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멍뭉이 왜 없어졌냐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멍뭉이 어디 갔어? 효과 다 쓰면 원래 없어져? 아, 원래 그래? 나 몰라. 진짜 유튜브 각 나왔네, 벌써부터? 아니, 멍뭉이 어디 갔어? 선달 죽으면 이달에서 다시 나타나겠지? 아니야, 지켜보자, 얘들아. 선달 다 쓰면 아마 이달에서 나타날 거야. 진짜 점수는 진짜 용감한 쿠키 그 자체다. 진짜 바퀴벌레 조합 맞네. 죽질 않아? 끝나질 않아요, 여러분들. 끝나질 않아. 나 지금 부활 몇 번 했는지도 몰라, 지금. 언제 끝나냐? 강현씨 반갑습니다. 지옥 한 바퀴 돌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 야, 이거 체력 감소 부스트 뽑지도 않았는데 지옥 한 바퀴 돌 것 같아요, 삐리. 야, 지옥 한 바퀴 돌겠다.
자, 이달 선달 끝이에요. 멍뭉이 다시 나타났네. 이달 쓰니까 나타났네. 귀신같이 나왔네요. 이달 쓰니까. 아, 좀비 진짜 오랜만에 사용하다. 좀비가 여러분들 그 점프 느낌이 진짜 엄청 부드러운 거 알아요? 나 이거 좀비 진짜 몇 년 만에 사용하는지 모르겠다. 아, 오랜만이네요. 와, 좀비가 점프 느낌이 진짜 좋아요, 여러분들. 봐봐, 엄청나게 부드럽죠, 점프가? 진짜 장거리 바퀴벌레 조합. 여러분들이 세주세요. 나는 몰라. 얼마 가질 못하고 픽픽 쓰러지네, 우리 좀비가. 몇 걸음, 뭐야, 한 몇 걸음 걷더니 픽픽 쓰러져요. <laughs> 몇 걸음 가더니 픽픽 쓰러져. 자, 멍뭉아 부탁한다! 자, 지옥은 한 바퀴 돌았어요, 지금. 연습하기 참 괜찮은 조합이네. 맵 연습하기, 얘들아. 맵 연습할 때 진짜 좋은 조합이다, 이 조합 같은 경우. 여러분 진짜로 맵 연습할 때 좋아. 물론 맵 연습할 때는 그 뭐야, 체력 감소 부스트 쓰고. 끝! 몇 번인가요, 여러분들 총? 나 못 셌어. 나 세지를 못해가지고 내가 36번이야? 36번 부활이야? 37번?
경험치 주는 거 봐봐. 13,800이나 줬네. 자, 세보는 거는 여러분들 몫입니다. 아셨죠, 여러분들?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끝!